저 좀 나이가 되죠? 이리 오세요. 한마디 하시려면. 네, 거기 어두워. 얼굴도 안 보여요. 어두워. 여기가 좋으네.
나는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일용직이에요.
음,
일용직이지만 나 이 새끼들 빨갱이들 사형제도 부활시켜가지고 사람들이 아까우니까 다 그냥 사형시켰으면 좋겠어.
음, 음.
어?
지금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청와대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이 주사파 있잖아요.
예.
그 사람들로 청와대에 다 포진돼 있고, 지금 민주노총, 언론노조, 그리고 전교조, 학교 교사들이 다, 예, 그리고 이제 민변, 그리고 또, 참여연대, 시민, 예, 그런 사람들이 다 지금 주요 요직들을 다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군대까지도 장악이 되어 있는 상태라 지금 국민 우리 우파들이 이기려면은 보통 가치로 싸워서는 안 돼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지. 맞아요. 참여. 맞아요. 그리고 여기, 뭐, 여기가, 저거 뭐야, 그 심기철이 나오잖아요, 군포에.
네네.
우리 같은 고향이야. 나보다 한 살 더 먹었어.
아,
같은 말이고. 심기철이가 나오고.
안양에는 심재철이고, 심기철이고, <laughs> 예, 예.
안양 심재철이고, 군포에는 심기철이고, 여기 뭐, 학교는 틀리지만 같은 마을 따로 다녔으니까.
네.
틀렸어도 심기철이라고 여기 두 번 떨어졌잖아.
그래.
18대 때 저기 뭐 보은에서 한 번 됐고, 아실란지 모르겠지만.
그렇게까지는 몰라.
예, 그리고 여기,
자, 이번에 어디 국민이 이 현 정부가 뭘 잘했다고 180명을 국회를 밀어주겠어요?
예.
요소 요소에서 부정선거가 다 나오잖아요.
나와도 얘들이 밝히지라고 까질 않잖아.
아, 밝혀야, 그렇죠. 지금 미통당에서 미래통합당에서 나서서 밝혀야 되는데 한통속이 돼버려가지고 이제는 밝히려고 생각도 없어.
응. 맞아요. 그게 큰 문제예요, 우리는. 이거는, 요번에,
그리고 뭐 당명을 바꿔도 이제는 뭘 해도 뭐 한다도 안 믿어져요.
지난번에 왜 부정선거도 부정선거로 됐어도 마찬가지지만은 얘들이 전라도 애들을 끌어안으니까 문재인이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맞잖아요.
지금도 그 뭐 공공의대라 해가지고 대학교를 전라도에 갖다 세워준다고 하고 거기에 들어갈 자격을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추천으로 뽑아준다는 말이 돼. 그러니까 의사들이 다 옷을 벗고 뭐 학업증을 찢어버리고 그거가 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laughs> 맞아요. 예.
아산 병원에서 100% 의사들이 거의 다 90몇 퍼센트 다 사직서 써내고.
맞아요. 맞아요.
문재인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어쩔런지.
정신 못 차려. 그러고 뭐 광주 사태 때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 솔직히 그때 당시 우리가 알지만은 전국적으로 데모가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예, 전국적으로 맞아요.
예, 다 일어나고 다른 데는 다 불을 껐는데 또 전라도 그 광주 사람들이 좀 별나잖아.
응?
드세다고 해야 되나?
드세지.
<laughs> 예.
그러니까 오직하면 다른 데는 다 껐는데 그놈들을 막 너무 그래버리니까 오직하면 응?
음, 음,
데리고 내려온 거 아닙니까? 막말로 전두환이가.
음. 그, 예.
응? 막말로 대한민국 국민을 그 총을 쐈겠습니까? 그 영화로 만들어가지고 엎드려 쐈다고 영화에 뭐 만들어서 나왔잖아요.
그, 음.
대한민국 국민을 갖다가 엎드려 쏘는 놈이 어디 있어?
미국에서도 그 보고 벌써서 나왔잖아요.
나왔는데 이 새끼들.
5.18에 대한 거. 근데, 다,
그러고 광주 사람들은 다 5.18 유공자야.
그러게.
사실은.
예.
이게 뭔 놈의 세상이 다 까서.
그래서 오죽하면 전라 민국이라고 그쪽만 지금 혜택을 다 입혀주고 있어요.
그렇지요. 그렇죠.
서울하고 경기도에 대한 그걸 합친 그거보다도 더 많은 것을 지금 전라도에다 다 쏟아붓고 있어요.
맞아요. 그때 당시에 많이 받은 놈이 2억, 그때 당시에 2억 5천씩 받았어요.
음, 음,
1인당. 예? 자, 왜 그런 놈을 별나냐고. 나중에 그거 따가지고 보수가 되면은 국가로 다 환수시켜야 돼. 그 돈. 안 그래요?
그렇죠.
나는 그래서 솔직히 생각. 차라리 없는 사람, 진짜 그 돈을 가지고 환수해가지고 남에라도 한 봉지씩이라도, 정말 어려운 사람들, 고루고루 돌아가서,
그래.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데 지금 중국인들한테 우리 국민한테 줘야 할 혜택을 오히려 중국인들한테 40여 가지 혜택을 주고 있어요.
의료보험, 예,
그렇죠. 그리고 호주 가면은 저기 그 투기해서는 안 되는 지역 있잖아요.
예, 그래.
부동산 투기 금지 지역. 그것까지 중국인들한테는 허가를 해줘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트 당첨도 영순위로 해주고.
저 제주도 같은 데가 다 중국 애들이 거진 얼마나 사놨어요.
지금 서울에도 중국인들이 전세를 거의 다 장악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월세를 내고 산다잖아요.
호텔도.
중국인 주인한테.
맞아요.
그런 말까지.
근데 오죽하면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병 고치러 오잖아요.
네, 예, 맞아요.
예, 옛날에 그전에는, 3개월만 되면 이렇게, 뭐 얼마 전, 몇 년 전까지만 3개월만 되면은 의료보험을 만들어줬어요. 돈만 내면요.
음, 음,
3개월만 되면. 그때 당시에 내가 알기로도, 10만 원인가 얼마야.
음, 음,
몇 년 전까지요. 10만 원, 지금 제도가 6개월로 넘어갔어요. 내가 아는 거는. 근데 그때는 3개월만 되면은 중국 집에 떠나면 의료보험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음, 음,
실비 다 만들 수 있어요.
음. 3개월만 돼도.
예, 3개월만 되면. 지금 6개월로 늘어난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네, 6개월, 예, 6개월.
상식적으로는. 그때 3개월이었어요. 그럼 내가 잡아봐요. 중국 의료시설 한국 따라가지 세계적으로 이거잖아요.
네, 우리 못 따라오죠.
그죠?
예.
못 따라오죠.
미국보다도 우리가 지금 의료 체계가, 이 의료 체계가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해놓은 거예요, 이게.
그럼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탄탄한 의료 체계가 있기 때문에 코로나에도 그렇게 어느 정도 우리가 세계적으로 중국만 딱 막았으면 이렇게 사망자 나오지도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오죽하면 메르스나 메르스 광우병은 없던 일 가지고 그렇게 떠들어댔고, 예, 메르스는 39명이 죽었는데 지금 봐요.
그렇지. 그건 쇼한 거고, 쇼. 음,
지금 329명인가 이렇게 죽어도 오히려 잘못했다 사과는 못할 망정 국민들한테 이거를 몰아가잖아요.
음, 맞아요. 아이고, 난 진짜 아쉽더라고, 나 솔직한 얘기로.
네,
이게, 나 같으면 내가 잘못이 있다면 딱 무릎 꿇고 깨끗하게 인정을 해야지, 남자라면.
그렇지. 예, 예,
추미애도 마찬가지야. 지 자식 다 벌어지고 다 까졌잖아.
음, 그, 그 변호사 통해 가지고 <laughs> 그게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요즘에 입 딱 다물고 있던 것만. 이제 그, 예, 그렇죠. 다 들어왔는데도 요새 이 주댕이 아주 그냥 바늘로 누가 꿈에 꿀을 붙여서 붙여놨는지 말도 못하고 있어.
예, 음, 음,
요번에 뭐, 저 보니까, 그, TF팀 그 뭐, 윤석열이가 꾸렸던구만.
네, 네.
10명. 예. 바로 때려잡아 들어가야지, 이제. 다 싹 잡아놓고, 어?
그러게 말이에요.
내년에 이제 앞으로 시간이 있으니까, 이참에 겨울이 오기 전에 빨리 끌어서,
지금 김경수도 지금 6년 구형을 받았잖아요.
그, 예.
구형 받았는데 참 적폐를 탓하면서 전 정부를 그렇게 욕했던 사람들 지금 그 목에다가 예, 나는 적폐다 하고 목패를 차고 다니게 해도 시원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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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예, 음,
난 진짜 이 못된 놈들은 진짜, 진짜 대한민국에 살 자격도 없고, 저 보수 정권이 이번에 바뀌면은, 저 김포 쪽에 갔다가 뗏목에다 다 실어가지고, 파도가 5m, 5m 한 3, 4m 칠 때, 뗏목에 태워서 싹 떠내려 보내야 돼요.
네, 아유, 참, 음, 저 국민들이 이번에 저기 8.15 때 엄청 많이 청와대까지 몰고 들어갔어요.
응. 나도 꼭,
네, 청와대 못 들어갔어도 참 그 우파 삼촌이라는 분은 그 경복궁 안으로 해서 예, 그쪽에 그 저기 청와대 가기 전에 거기 별관이 있어요.
음, 어, 음, 음.
거기까지 갔잖아요. 별관 앞까지. 그래서 예, 국민들이 그것만 알았으면 다 그리 들어왔으면 <laughs> 청와대도 끌고 들어왔을 텐데.
근데 그 들어가는 것을 그 아는 사람 알지 모르는 거.
음, 그렇지. 멀리 한 500명에서 1000명은 들어갔대요.
예.
근데 후속, 뒤따라가는 사람들이 그거를 이어지질 않아가지고 못 들어간 게 안타까운 거죠.
음,
그게 들어갔으면은 청와대 거기까지도 그냥 들썩들썩 했을 텐데.
음, 맞아. 근데
지금 봐요. 국민들 광화문 나갔던 사람들 그 저기 KT, SK, LG 통신 3사 거기다 위치 추적 다 저에 의뢰해가지고
음, 음, 음. 다, 그냥 그것만 잡은 거 아니야, 요번에.
그냥 하나같이 그냥 다 경찰도 보내가지고 압수수색 영장도 없이 그 어떻게 그게 되는 일이에요.
어, 어.
그 완전 독재국가에도 그런 독재가 없는데.
야, 요번에 그, 이제 이거 분명하게 통신사도 문제가 있고, 얘들 다 싹 때려 잡아야 돼.
네. 그래서 그러니까 큰일이죠.
싹 싹 때려잡아서.
예, 예. 지난 정부 같았으면 엄청 저기 조그만 거 가지고 없는 것도 드러내고 그랬는데,
아이고. 이거는 아니에요. 아닌 거는 진짜.
예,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그 말대로 이러다가는 이 정권 이 새끼 임기 끝날 때면 우리가 베네수엘라로 그 짝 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아르헨티나가 국가부도를 몇 번만 했어요. 아르헨티나 잘 살았잖아, 옛날에 과거에는.
예, 아르헨티나, 멕시코, 뭐,
잘 살았던 데 아니에요, 아르헨티나가. 국가부도. 거기는 지금 의료보험 제도가 한국 돈으로 1인당 한 40 얼마래요.
어,
그래도 병원 가려면 줄을 섰다는 거야.
어,
내 친구들 이민 가서 있는데 한국 국물 그 취업하다가 이제 그 뭐해가 부도나도 아르헨티나 이민 갔는데 살기 너무 어렵다는 거야.
음,
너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나한테 그 맨날 걱정하는 뭐 카톡도 오고 그래요.
음, 음,
거기는 여기하고 정반대 아닙니까? 시간도 지구 끝 아닙니까?
음.
아르헨티나가. 참 걔 얘기 들어보니까 걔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겁나게 어려운가 보더라고.
네, 한마디만 인사해 줄래요? 제가 어디에 있냐면요.
예.
저 미국 대사관 아세요? 예, 거기 앞에 보면은 그 세종대왕상 있고 미 대사관 들어가는 횡단보도 있잖아요.
예.
그 입구에 보면은 전봇대가 있고 은행나무 있고 거기서 피켓 시위를 해요.
예.
제가 거기서 하고 그러는데, 예, 거기 그 자리가 뭐냐면 민중민주당 애들이 미군 철수하라고 그러고, 예, 피켓 들고 빨간 옷 입고, 그리고 뭐 사드 배치 철거하라, 보안법 철거하라, 북한에서 하는 말을 그대로 해요, 걔들이.
아, 거기서 하고 계세요? 저,
그래서 걔네들이 그 자리 미 대사관 입구 들어가는 거기에서 그러는 걸 빼앗았어요.
예,
1인 시위를 3, 4년을 했어요. 그 자리를 자유연대에서 그 자리를 빼앗았어요.
어,
걔네들이 빗대 틈을 노리고 가서, 그래서 지금 그 자리 24시간씩 지켜요.
음, 음, 어.
낮밤으로.
아, 미군을 철수하라는 게
비가 오나. 안 되죠. 예.
우리가 미군 없이 우리가 대한민국이 있었다고 나는 참 어떡하는 거지야.
맞아요, 맞아요. 걔네들이 어릴 때부터 세례 교육을 받는 거예요.
응, 응,
고아들 출신 비롯해가지고 그런 애들 데려다가 학교에 집어넣어놓고 공산주의 사상을 가르치는 거예요.
음,
그런 애들이 그렇게 했는데 일본 대사관에서도, 응? 하잖아요.
그렇죠.
그 소녀상 세워놓고 그 옆에서 위안 그 팔이 하잖아요.
음, 맞아요. 나는 그 위안부 문제도 너무 지금 뭐야, 그 조사도 안 하고 있어, 그것들. 응, 응,
그게 얘네들 그러잖아요. 그 박근혜 대통령은 어르신들이 얼마 살아계시지 않으니까 그분들 돌아가시잖아요.
응,
이걸 마무리 짓자, 이제는.
응, 응.
그렇게 해서 합의를 본 거를 갖다 지금 깨놓고 하나도 해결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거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거기에 있어요. 거기에서 1인시 피켓팅도 하고,
명함 있으면 하나 얻을 수 있을 명함 혹시라도.
저기 유튜브 스마트폰 있어요?
영훈아, 영훈아!
가져와세요, 스마트폰.
이 사진 한번 찍어줘, 이걸로. 같이 있는 거, 같이 나오게끔 이렇게 찍어줘. 그래, 요거.
네, 여기서 뭐 하나, 여기 이렇게 해도 그냥 찍을 수 있고요.
예, 예.
스마트폰에다가 이거를 기록하세요.
예, 하나 더, 이리 와봐.
이거 한각희.
요거도 기모 하나 찍어줘봐. 환하게 나오네.
네, 빛이 좋아요. 여기. 바로 이쪽에 더 오세요.
예. 요 같이, 요것도 나오게끔. 요거.
네.
예, 그래야지.
<laughs> 네, 뭔가 하나 쓰세요.
우리 선생님하고, 이제, 이로 같이 나오게끔, 이렇게 같이 나오게끔 이렇게 하면, 한 장 찍어줘.
네. 네, 그래요.
이렇게, 요것도 나오게.
네, 나왔어요. 바로.
한각희 TV 요거 나오게.
네.
아이고.
그래서 저기 유튜브로 들어가셔서 한각희 치면요, 검색을 누르면은 바로 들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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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구독을 해주시면은, 구독하시면은 제가 실시간 24시간 하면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고, 제가 영상 짧게 올리는 걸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지금 바로 구독해서 내가 하나 해드리고 갈게.
예, 그래요. 예.
예.
제가 어떻게 싸우는 걸 아시냐면은 한번 해보세요.
음, 음.
다 유튜브 다 하실 줄 아시는구나.
아, 알지, 유튜브. 나 신의 신혜식, 저기 뭐야. 잘 알아요, 내가.
그래요. 예.
신혜식 대표.
예, 예. 거기에 들어가서, 예.
눈이 나빠가지고.
예.
뭐라고, 한번,
한각희, 예, 한각희, 예.
한각기.
기억. 예. 각희가 돼.
아,
희야, 희, 희. 한각희.
아, 내가
희망, 한국 각, 희망. 예.
아니, 그거,
구독을 눌러주시면, 구독 중이면 된 거예요. 요거 종을, 예, 전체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실방 중인 거예요.
좀, 그러고, 전체 그냥.
여기 보이죠?
아, 지금 나온 거예요?
아, 얘기하는 거 들어간 거예요?
실방, 예. 목소리는 들어갔어요. 근데 얼굴만 안 들어갔어요.
아, 얼굴은 되죠.
예.
아, 목소리는.
예, 목소리는 들어갔고, 제대로 보시려면은, 제가 뭘 하는지 모르잖아요.
예.
그럼 여기 나가셔서, 한번 나가보세요.
아.
나가셔서, 나가보세요. 나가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예, 그렇죠.
네.
알죠, 나 이거.
제가 뭘 하는지 모르잖아요. 여기에서가 제가 해드릴게요. 지금 이념 전쟁 중이에요.
예.
6.25 때도 이렇게 이념 전쟁하다 전쟁이 터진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똑바로 정신 못 차리면은
맞아요.
이념 전쟁의 서막. 제가 이거를 만들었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바로 떠요. 여기 주인공이 저예요.
아, 아, 여기 나오시네.
네, 네.
아, 어,
여기 주인공이 접니다. 바로 미대사관이고 이게 전봇대.
어, 어, 아, 예, 호루라기, 아,
이거 제가 부른 거예요, 이거를. 네. 제가 이제 여기 민중당이 여기 나타났어요.
예, 예, 빨갱이 새끼들,
여기에. 네, 여기 들고 있잖아요.
예,
그게 민중당 빨갱이들이에요.
예,
그래서 그거 보고 경찰들이 안 쫓아내요.
음,
미군 철수하라고 그랬는데 가만히 보고만 있어요. 제가 여기서 이제 바로 뛰어간다고요.
어,
봤어요. 제가 이제 저예요.
아, 목소리 나와, 예, 나와, 예, 예, 똑같네.
똑같죠? 아, 가방도 이거 똑같은 거예요. 피켓 들고 바로 들어가잖아요, 제가.
예,
안 들어가면 그냥 놔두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들어가야 경찰들이 그때서 대응을 하고 쫓아내보낸다고요.
음, 야,
근데 저를 안 들여보내요.
예.
저를 쫓아내, 저를.
<laughs> 야,
이게 나라예요, 지금.
야, 진짜,
그래서 여기서 우파 사랑이 이렇게 제가 다 이거 올린 거예요. 도발자 발견과 응징 조치.
야, 잘 나오네. 화질이 좋네.
네. 이거 가만 놔두고 저를 내쫓는 거 봐요.
음,
바닥에 넘어져도 저기 내팽개쳤잖아요.
응. 아, 이거 저거, 완전히, 아, 기시구나.
이게 저예요. 예. 예, 저예요.
똑같네.
예.
봐봐. <laughs> 아이고, 참.
그러니까 유튜버들이 또 찍어주면서 경찰 그러지 말라고 왜 그러냐고.
어, 같이, 음, 기네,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참.
지금 미 대사관 이러죠. 일본 대사관 저러죠.
음,
지금 검찰청 그렇죠.
진짜 안타깝네.
혼자서 못 싸워요. 이렇게 같이 싸워주니까 하죠.
맞아요. 참. 아, 구독을 하면 이렇게 빨간 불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구독 안 할 때는 빨간 불이 돼 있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제 많이 해, 나는 왜냐면, 뭘 받으란다고, 그거 뭐, 그걸. 아, 알았어요.
이게 5분짜리예요, 이거. 5분.
5분짜리. 아이고, 참. 열심히 싸워야지. 그 일본 문제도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것이 왜냐면, 일본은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당했잖아요. 그때 당시, 그죠?
그렇죠. 지금 그렇게 따지면요, 중국이 얼마나 저기 한데 우리나라 몇천, 몇만 명을 한양령이라 해가지고 잡아가지고, 예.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다 그렇지요. 자, 나는 그게 좀 안타까운 거야. 우리가 일본 없이 이마치 또 발전했습니까?
예, 맞아요. 일본이 도와주니까 하나 맛있죠.
맞잖아요.
예.
일본 신문지, 뭐, 그 세계 살았다 하지만, 우리, 힘이 없어 죄지요.
그렇죠. 힘이 없는 게 때문에, 예.
그 힘을 키워서, 그런 과거는, 힘이 없어 당했으니까.
음.
내가 너희들 이겨 먹었다. 그 과거대로, 과거는 과거대로 묻고, 현실로 앞만 보고 가자는 얘기예요, 서로가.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요.
공유를 해서.
예.
왜 그거 무릎 꿇고 사죄 안 한다고 아베한테만 목을 매냐, 그거야.
음.
그런 말 하기 전에 걔들한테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우리 마음속에, 뼛속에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뼛속에 있는 것을, 너, 뼛속에 있는 거를 왜 그거를, 굳이 그렇게 목을 매냐는 얘기예요.
예.
어? 안 그래? 왜 그 바보짓거리를 하냐면, 그 시간이면 내가 다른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일본 놈을 더 때려잡을, 앞서갈까?
그렇죠.
이 생각을,
일본을, 지금까지 우리가 일본을 계속 그 길로 해서 나온 거예요. 봐요. 일본의 지금 반도체도 우리가 넘어섰죠.
그렇지요.
조선소라든가 그런 제철도 넘어서죠.
그렇지요.
일본 제철에서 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발전해서 올라온 거예요.
그렇지. 거기서 배워서 온 건데, 그렇지요.
그렇게 해서 일본을 이겨야지. 무조건 일본하고 관계를 끊고서 이긴다, 이건 아니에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일본의 그 소재 산업이 우리나라 엄청 발전보다 올라가 있다고요.
맞아요.
그거를 또 이겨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대립하면 어떻게 이겨?
맞아요.
맨날 밑에서만 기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되다가 이 문재인 때문에 더 끊어져 버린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전에는 큰 이상은 없었어요.
맞아요.
뭐, 이명박 박근혜 때도 아무 이상 없었다. 왜 문재인이 그 빨갱이 들어오고부터 왜 그런 현상, 이 현상이 벌어져야 되는데. 어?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요.
예.
진짜 싸우면 돼요.
그래요.
우리가 자유를 잃으면 어떻다는 걸 이제 국민들이 깨요.
아, 열심히. 그렇죠. 그럼.
깨니까 이 자유가 지금 70년 동안 우리를 살아오게 했는데 자유 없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렇지.
누려본 사람들이 이제는 깨어날 겁니다.
그렇지요.
학생들 일어났죠. 지금 의사들 일어났잖아요.
아, 그러고 박근혜가 무슨, 뭘 그렇게 죽을 때 갖다가 30몇 년을 때려.
그걸 저기 뭐 조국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번에 추미애는 어떻게 해야 되고,
도대체 이게 뭔 놈을, 아, 사람을 죽였습니까? 뭐를 했습니까?
추미애는 그 아들 갖다가 완전히, 예?
그 뭐예요?
이야, 너무 아니라 발딱 조국도 그대로 나왔는데 입 딱 다물고 있대.
병역 비리 그거. 음.
묵비권 하더구만.
네, 묵비권을 자기는 뭐 148조인가 뭐 이야기하면서, 예, 108번인가 뭐 몇 번을 그냥 나는 묵비권 행사합니다.
어, 그걸 들먹이는, 어,
말만 입만 다물고 있으면 되는데 뭐 그게 참 우리나라 저기 법무부 장관 했던 사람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온다는 국민들이.
그러니까, 주댕이는 살았다는 거예요. 주댕이를. 주댕이는 살았다는 거야. 차라리 말 안 하고 있으면 묵비권이라고 알지만, 터진 입이라고, 그놈의 터진 입이라고 아주.
네.
아, 참, 진짜 나는 안타까워요, 진짜, 이거.
네.
나는.
저도 지금 음성 받고 일부러 거리를 뒀어요. 제가 8월 15일 날 그때 그 전날 14일부터 15일까지 종로경찰서 거기 안내실에서 대기실을 둬요. 그래서 24시간에서 그러고 15일 날 오전에 또 저녁에 야근이 있어가지고 오전에 왔어요. 그래서 행사를 이제 참여 못하고 지역에서 이야기하기로 하고 2주 격리하고, 격리가 아니죠. 2주 동안 그냥 자유를 내가 뭐 몸에 이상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요즘 이상 바로 전화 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검사 받으라 뭐하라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2주 동안 있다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음성, 여기 병원에서 예, 음성입니다.
지대병원.
그래서 또 지금 또 2.5단계라 좀 더 거리를 유지한다 해서 일부러 제가 또 2주를 또 연기를 했어요.
다행히.
그래서 15일에는 가면 무슨 이슈라도 나가서 다시 나가서 해야지.
서해직 맞아요.
예, 사람이 없어. <laughs> 예.
사람이 행동하지 않는 거는,
인터뷰를 지금 다 받아가지고, 예?
그렇죠.
검사하게 하고, 음성, 양성 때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지금.
지금 그때는 왜냐면 이 새끼들이, 완전히 또라이 새끼가, 그래도 좀 짜고 속일 수도 있어, 확진자.
그러게.
왜냐면, 뭐한 놈을 갖다가, 왜냐면 말 안 맞으면, 양성으로 당장 내려, 가둬야 돼.
그 보건소에서 받으면 거의 양성이 다 나오겠어요.
왜? 국가 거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큰데 가서 바꿨다도, 아이고, 계속,
입구에서 양성 나와가지고 병원을 두 군데 갔어요.
그 음성이지.
음성이래, 다.
음성이지. 왜?
예.
국가기관은 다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왜 거기서만 강요하는 게 뭐예요?
이번에 의사들도 뭐 정보 수긍하잖아요. 곧 보건소나 똑같이 의사들도 그렇게 가라앉아요.
바로 맞지. 현 정권에 따라가게 돼 있지.
따라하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뭐 사업을 받던 것만 뭔가 어떻게 의사들, 어,
의사들이 지금 서울 아산병원에도 90몇 퍼센트가 다 사직서를 냈잖아요.
냈어요.
예, 그렇게 하고 의사협회에서도 지금 반발이 심하고 최대집 그분이라든가 또 경기도 의사협회 이동욱 그분도 그렇고 다들 지금 예, 반대하잖아요.
음, 음. 아, 아깝지. 아유, 음,
이 정부에 대해서 하는 게 의사들이 그 10년을 그 자격을 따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그거를 자기네들의 입맞는 사람들 추천해서 대학교 보낸다고?
그렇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어디 그렇게 해요.
안타까워, 안타까워.
조국의 딸 조민희 같은, 어? 그렇게 의사 시켜 의사 만들면은 누가 마음속 그 앞에 가서 수술칼 들고 내가 하겠어요?
맞아요.
제대로 자극받지도 않은 사람이 내 몸을 해부한다는데 내 몸에 수술칼 든다는데 알면 누가 그러겠어요.
이게 지금 학생들이 나는 그게 안타깝더라고. 박근혜 그때만 해도 얼마나 다 나와서 반항해. 애들이 정신을 많이 깨긴 깨었는데 그때는 다 겨냥을 하더니 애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학생들이 왜 안 깨는지 몰라.
그때 많이 선동이 돼요. 선동.
아니, 그 현실에 이렇게 되면은 왜 본인이 왜 못 느끼냐고 학생들이.
그쵸. 꽤 나와요. 그나마 이제 블랙 시위에 예, 조금 나와요.
응, 응. 그나마 나하고 좀 조금.
조금 나와요.
그런데 참 학생들이 난 왜 이렇게 안 깨는지 몰라. 나 왜, 응?
그러게. 그 3.15 부정선거 이승만 때도, 초대 대통령 때도 4.19 의거를 일으켰잖아요.
응.
그럴 때 그 학생들 이제 몇 명 죽고 그러는 거 보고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병원에 가서 하면서 그대들이 젊은이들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다 하면서 내려왔는데 스스로 나왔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 그렇지.
근데 지금은 학생들이 이렇게 일어날 줄은 몰랐어.
아, 그러니까. 아이, 불과 3년 전 얘기인데, 박근혜들이 그렇게 쏟아져 나오던, 어?
그게 안타까워. 그렇죠.
애들 꼬마댕이 데리고 다니면서 놀이터 마냥 나오던 것들이,
지금 선거 따진 거 보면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데도 젊은 사람들이 그거를 조금만 몇 개만 캐치해만 가도 이게 아니다 아니다 하면 일어나야 되는데 그게 참 그렇죠.
왜, 이, 문재인 또래 새끼 정부에서 돈 퍼다 주니까 애들, 서울 애들 한 달에 뭐 얼마씩 준다고? 그러니까 애들이 일을 안 해.
그렇죠. 일어나고
예, 그거 가지고 담배 사 피고 술 처먹어. 어? 알바나 슬슬 해가면서 어디, 그거 떨어지면 삥이나 뜯으려가고, 어?
그러니까 누가 자기 능력과 하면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데 그 뭐야 그 배급 주는 거 1, 200만 원에 만족하는 거예요.
응. 그렇지. 응.
이게 뭐냐고, 이게. 응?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그런 거죠.
그 사회주의, 왜 그러냐면, 살라미 조금 조금 이렇게 문재인 애들이 뿌려주는 거야.
예.
죽지 않을 맛이지.
마약을 주는 거죠.
마약을 주는 거야.
마약 마약.
애들이 그거 주니까 일을 하나 애들이 뭔 일을 해. 일 안 하지. 응? 그럼 돈을 버는 방법을 애들한테 알려줘야지. 응?
그죠.
옛말에 일 안 하는 놈은 밥도 처먹지 말라 그랬잖아, 옛날에.
네, 네.
어? 무슨 밥 처먹을 자격이 뭐가 돼, 그것들이.
네, 저기 들어가실 분들 들어가셔요. 리블루님, 네, 가드바디님, 조조규제님, 어유, 여기 16살짜리 구독자도 있어요.
어이구.
16살짜리 중학생인데, 저 앞에 살아요.
이 시간에 잠도 안 자고 그러네.
<laughs> 구독, 이렇게 어르신처럼, 예, 저도 구독해줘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참, 예, 조조 규제 친구라고요.
아, 아이고. 그래도, 아이고. 그 말이라도 해줘야지.
네. 싸우는 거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 예, 이렇게 말씀 듣고 있어요. 누가 쪼그리고 앉아 있어요. <laughs>
아, <laughs>
예, 이렇게 여기서 이야기해요.
예.
그래요. 이제들 들어가세요. 이제 종방하겠습니다. 예, 종방하고, 예, 이따가 이제 이거 옮기고, 예, 한 30분쯤에나 켤지 모르니까 각자들 들어가세요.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충성, 멸공. 네, 다음에 이따 또 뵙겠습니다. 네, 끕니다. 네, 정리했어요.
<laughs> 예, 잘하셨어. 아이고, 참.